4월이 되니까 꽃도 피고 이쁘다. 맞아. 근데 60년 전 딱 이맘때 마산에서 엄청난 사건이 있었는데 알아?
무슨 일?
때는 4월 11일 오전 10시. 마산 앞바다에서 한 어부가 배를 타고 작업을 하고 있었지. 오, 이거 뭐고 와 이리 무겁나? 뭐지 뭐지 했는데 다 올리고 보니 그건 사람이었어. 눈에 최루탄이 관통한 시신이었지.
뭐야?
최루탄은 시위를 진압할 때 쓰기도 하는데 눈물나게 매운 연기가 나오는 탄환이야. 그가 누구였을까? 그는 고등학생이었던 김주열 군이었어. 전라북도 남원 사람인데 여기 마산 상고에 합격해서 합격증을 받으러 마산에 온 거지. 그가 왜 이런 모습으로 발견된 걸까? 한 달 전으로 돌아가서 3월 15일, 그날은 대통령과 부통령 선거가 있던 날이었어. 이때 선거 구도는 자유당 대 민주당의 대결이었어. 먼저 대통령 후보는 자유당 이승만과 민주당 조병옥이었는데 조병옥 후보는 유세 기간에 사망하는 바람에 자유당 이승만이 유력했지. 이 이승만으로 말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 1대 대통령, 2대 대통령으로 지내고 삼선 금지 조항을 없애기 위해 헌법을 개헌하고 3대 대통령까지 총 12년간 집권한 상태였어. 그런데 또 다시 대통령 후보에 오른 거지. 그때 나이가 85세였어. 근데 문제는 부통령이었어. 대통령이 사망하면 부통령이 대통령의 남은 임기를 수행하거든. 부통령 후보는 자유당 이기붕과 민주당 장면의 박빙이었지. 자유당 이기붕이 당선되도록 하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했어. 1. 투표함에 이승만, 이기붕으로 기표된 표를 사전에 채워두기. 2. 3인조, 5인조로 묶어서 같이 투표하기. 3. 뇌물을 주거나 협박하기. 4. 야당 참관인 위협하거나 쫓아내기. 5. 죽은 사람도 선거인 명부에 올리기. 누가 봐도 수상한 선거가 시작되었지. 선거 조작을 눈치챈 민주당원들은 선거를 포기하고 시위를 시작했어. 투표용지조차도 받지 못한 사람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일반인들과 학생들도 함께 하기 시작했지. 하지만 경찰들은 아주 위협적으로 이들이 협박하고 때리면서 진압했지. 그래서 시민들은 일단 개표 방송이 끝나고 저녁에 다시 모이기로 했어. 결과는 어땠을까? 당연히 자유당의 압승이었지. 너무 열심히 조작해서 자유당이 99%를 찍는 곳도 있었대. 야, 너무 많다. 줄여, 줄여 해서 79%로 줄였다 그래.
선거 결과가 나오고 시민들은 다시 모여들었어. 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왔지. 시위대는 구호를 외치며 전진했고 경찰과 대치하게 되었어. 그런데 갑자기 거리의 불이 싹 다 꺼지면서 깜깜해진 거야. 시위 진압을 위해 출동한 소방차가 전신주에 들이박는 바람에 온 시내가 정전된 거지. 경찰은 이때를 놓치지 않았고 탕탕탕탕탕탕!
시민들한테 총을 쐈다고? 응, 이것 봐. 무학초등학교와 공단이 비극을 복원해준 거야. 경찰은 물대포와 최루탄, 총을 쏘며 시위를 진압했어. 그래서 사람들은 총에 맞아서 죽기도 하고 부상을 당하기도 했어.
실종된 사람들도 있었지. 그중 한 명이 바로 김주열 군. 김주열 군의 어머니는 사라진 아들을 찾아 헤맸어. 호수에 버려졌다는 소문을 듣고 호수에 물을 다 빼봤는데도 찾을 수 없었지. 가족을 잃은 사람들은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다녔어. 그런데 심지어 실종자를 찾는 사람들은 좌익이라 하면서 잡아가고 고문시켰어. 그러던 중에 4월 11일 여기서 발견된 거야.
경찰은 눈에 최루탄을 맞고 사망한 김주열 군의 시신을 발견하고는 여기 차가운 바닷가로 던져버렸어.
경찰은 다시 이 참혹한 모습을 서둘러 숨기려고 했지만 이미 많은 시민들이 봤고 기자들이 사진을 찍고 기사를 썼지. 마산 시민들은 더 크게 분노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시위에 참여했지. 이 소식은 전국으로 퍼졌어. 전국 각지에서 민주주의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왔어. 고등학생, 대학생, 교수들도 함께 동참하여 총부리에 맞서 싸웠어. 이렇게 4월 19일 4.19 혁명이 일어나게 되었고 결국 일주일 만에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직을 내려놓게 되었지.
누가 통치를 했건 간에 난 국민으로서 내가 할 짓은 하고 살아야 한다. 옳은 일이라면 어떻게 하고.
민주주의를 바로잡기 위해 벽보를 붙이고 전단지를 나눠주며 시위에 참여한 학생. 무자비한 탄압에 저항하기 위해 거리로 나선 아저씨, 아줌마. 어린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나온 할머니, 할아버지. 두려움에 맞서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으려는 지식인들. 서로 견제하며 힘의 균형을 맞추는 야당. 권력자들의 행포와 국민들의 탄압은 과거에도 이후에도 일어났어. 하지만 그때마다 국민들이 힘을 합쳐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갔기에 지금 우리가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지금도 세계의 다른 나라에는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 곳이 있어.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은 과거의 일이 아니라 또 다시 반복될 수 있는 일이야. 다시 아픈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사회 문제에 늘 귀 기울이고 해결하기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자유와 평등을 실천할 수 있는 민주주의 사회인지 생각해보자. 우리가 살아갈 세상이 더 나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보자.
약속!